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남자한테 절대 말 못하는 여자의 헤어지자는 말의 의미 세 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어질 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주면 정말 고맙죠. 하지만 헤어지면서도 솔직하게 얘기를 하지 않고 아름답게 마무리를 하고 아름답게 이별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특히 여자분들 중에 그런 분들도 많거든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왜 헤어지자고 이야기를 할까? 물론 헤어지자고 하는 이야기를 얘기를 해주면 참 좋겠지만 얘기를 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얘기를 하지 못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 가지 중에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바로 남자의 경제력입니다. 남자친구하고 함께 미래를 할 희망이 안 보이는 경우는 헤어질 수밖에 없어요. 현재 경제력이 없는 건 괜찮지만 경제관념이 없는 건 용서하지 못해요. 지금 모은 돈이 없는 건 괜찮지만 계속 어딘가로 돈이 새야 하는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결혼을 해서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데 미래가 보이지 않으면 여자는 헤어집니다. 현재 경제력이 없어도요, 미래에 더 나아질 수 있는 직업이거나 아니면 그런 직업을 준비하는 취업 준비생이거나 아니면 함께 돈을 조금씩이라도 모을 수 있는 그런 직업이거나 직장이거나 할 수 있으면 괜찮아요. 집이 꼭 부자여야 한다거나 현재 돈이 꼭 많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여자가 말하는 그 경제력은. 그래서 지금까지 모은 돈이 없어도 이것까지는 여자가 수용할 수 있습니다. 사랑한다면. 하지만 앞으로 함께 모을 수 있는 그 기반이 되어야 되는데 만약에 이런 거예요. 아픈 형제가 있어서 돌봐줘야 된다거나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부모님이 계시거나 찢어지게 가난해서 매달 생활비를 드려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요 굉장히 어렵죠. 반대로 남자 입장에서 여자네 집이 그렇다고 해도요 굉장히 고민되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까진 그래도 수긍할 수 있는 여자가 생각보다 많아요. 사랑한다면 여기까진 가능해요. 사랑한다면. 근데요 경제관념이 없어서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된다면 이거는 사랑해도 헤어져야만 하는 거예요. 버는 것도 굉장히 어렵죠. 하지만 쓰는 거는 쉬운 법이에요. 아무리 열심히 벌어도요 씀씀이가 해프면요 배우자감으로는 탈락이에요. 본래 아무리 많이 벌어도요 돈을 펑펑 쓰는 한 사람만 있어도요 그 집안은요 그 집꼴을 못 면해요. 심지어 돈이 없으면 알바라도 해서 벌어야 되는데 자존심 때문에 번듯한 곳이 아니면 일도 안 한다면 아예 희망이 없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현재 돈을 못 벌거나 돈이 없는 건 괜찮지만 노력조차 안 해서 희망이 없는 건요 헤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됩니다. 근데 여자 입장에서도 금전 문제가 이별의 원인이라는 말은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입니다. 성격 차이예요. 성격 차이는 성 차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성의 차이는 정말 말하기가 어려워요. 스킨십, 성의 태도, 성의 관념, 속궁합의 문제를 남자한테 말하기가 참 어려워요. 남자도 여자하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것처럼 여자도 남자한테 그 얘기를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평상시에 대화가 잘 되는 커플이라면 이 대화에서 서로 어렵지만 이야기를 해나가면서 맞출 수가 있고, 그리고 상대방이 어려워하면 얘기해도 괜찮아, 우리 서로 맞춰나가는 거야, 토닥토닥 하면서 서로 맞추면 되거든요. 이런 성과 관련된 문제들은요, 서로 노력해서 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요, 어렵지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노력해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면요, 말하기가 어렵고 포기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자기만 만족하는 남자, 성에 대한 대화는 피하는 남자, 키스할 때 굉장히 더러운 남자, 이유가 진짜 많거든요. 아무리 경험이 없는 여자라고 해도요, 이런 성이 안 맞는 것은 알아요. 그래서 성격 차이보다 성 차이가 더 힘든 법입니다. 남자는 분출하면 만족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여자는 만족하기까지 수십 가지의 요소가 필요해요. 분위기에서부터 태도, 크기까지 안 맞는 것까지는 괜찮지만 극복하지 못한다면, 극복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헤어짐을 통보하게 돼요. 이때는요, 헤어지는 이유를 여자는 절대 말하지 못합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요, 헤어지자고 말을 하지만 다시 시작하자는 말일 때, 여자의 말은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요. 여자들도 몰라요. 헤어지자는 말이 진짜 헤어지자는 말이 아닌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헤어지자고 하지만 그 속에는 불만이 있기 때문에 정신 차리라는 의미도 있고요. 내가 너한테 이런 불만이 있는데 네가 이것을 해결하지 않으면 헤어질 거다라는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잡아달라는 말이기도 하고 나를 봐달라는 말이기도 하고 나를 사랑해달라는 말이기도 해요. 그 속에 숨어있는 말은요, 여자조차 그 속에 있는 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을 때 헤어지고 난 후에 딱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는 제가 잡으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헤어지고 난 직후에 잡아야 돼요. 헤어지자고 했을 때 남자가 잡았을 때 여자가 잡힌다면 세 번째 이유가 되겠죠. 그럼 그때 여자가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다 하겠죠. 그렇게 해서 정신을 차리고 열심히 노력을 하면 그 관계는 나아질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헤어지자고 했는데 단호하게 헤어지자고 하고 그리고 다시는 만날 일이 없다고 한다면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세 번째 이야기라고 하더라도요, 희망이 없으면 단호할 수밖에 없어요. 남녀 간에 항상 딱 맞을 수는 없습니다. 맞춰나가는 과정은 반드시 필요해요. 아무리 잘 맞는 커플이라고 할지라도요, 서로 이 부분에 대해서 대화를 하지 못하면 헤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자와의 대화를 싫어하거나 피하는 사람이라면 그 어떤 여자를 만나더라도요, 오래 만나기가 어려워요. 여자도 마찬가지예요. 남자나 여자나 서로 대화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왜냐하면 여자가 대화하는 방식하고 남자가 대화하는 방식이 완벽하게 다릅니다. 해석하는 방식조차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도 여자하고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고 여자도 남자하고 대화하는 방법을 배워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대화에 대한 영상에 대해서는 또 제가 촬영을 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